이 개월, 사 개월, 뭐 팔 개월, 십이 개월 이렇게.
이, 오, 육, 팔, 십이.
삼 일 정도를 해드리니까 그때 초반에 많이 오시고요. 육 개월째, 십이 개월째 보고.
저는 삼, 육, 구, 십이.
막 경과 보는 시점이 다양한 것 같아요. 혹시 언제 경과 보세요?
저는 일 년인데 관리하는데 저희는 네 번 와요. 이 개월, 사 개월, 뭐 팔 개월, 십이 개월 이렇게.
어.
어,
음. 사실 뭐 이게 수술 결과에 큰 영향을 주진 않지만 그냥 환자 rappor와 어떤 그 시기에 맞는 부작용 같은 것들이 있으면 좀 케어해주면 확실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음, 음. 음.
저희는 어쨌든 네 번. 다음날 보고 그 다음에 한 이 주 안에 뭐 한 번 더 볼 때 있고요.
네.
뭐 절개인 경우는 실밥 제거하러 보고, 비절개인 경우는 그냥 경과 이 주 정도 체크 한번 하고 그 다음 이 개월 차 넘어가요.
네. 네. 경과 이 주. 아, 아, 네.
이, 사, 팔, 십이가 제일 저한테는 맞더라고요.
근데 이 개월째 왔을 때는 사실 거의 탈락이 좀 많이 돼 있고, 네, 모낭염 생기고.
음. 그러니까 그때 이제 염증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그런 거 좀 케어해주고, 사 개월째 이제 나니까 그 정도 확인하고, 뭐 팔 개월 차에는 약간 곱슬기가 있어요.
팔 개월째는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거 케어해주고.
그리고 십이 개월이 이제 마지막, 아, 이제 끝이에요 하는.
그렇죠. 네, 그렇게 보죠.
음,
사, 팔, 십이가 머리 길이 차이가 확실히 나요.
음.
아, 맞아.
그래서 사진 찍기가 좋아. 경과 사진 찍기가.
음.
저는 뭐 수술 당일날 뵙고 다음날 첫 샴푸 해드리고 실밥 제거든 딱지던 십 일차에 만나고 첫 경과는 이 개월, 그 다음 오 개월, 그 다음 오 개월, 팔 개월, 십이 개월, 그 다음에 저희는 필요하면 십오 개월.
음. 음. 네. 이 개월, 오 개월? 어, 네 번 오네요. 어.
저희는 정말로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자기 머리카락 사이사이 심다 보니까 민머리면 그냥 심은 것만 확인하면 되면 열두 달이면 그냥 깔끔하게 끝나는데, 저희가 너무 어려운 게 수술도 어려운데 이게 경과 보는 게 이식모만 들쑥날쑥하는 게 아니라 여기가 기존모가 들쑥날쑥해버리니까 뭐 이게 어느 일정 기-, 굵기 이상이 돼야 눈에 띄니까 얇은 분일수록 늦게까지 확인을 해야 이식모가 좋아지는 걸 눈으로 볼 수 있거든요.
어. 네, 네, 음. 음, 음. 음.
그래서 얇은 분들일수록 십오 개월을 확인을 하고, 굵으면은 정말로 뭐 육 개월, 팔 개월 만에 끝나는 분들도 있고, 편차는 있지만 루틴하게는 이, 오, 육, 팔, 십이 필요하신 분들만 십오.
음. 네. 아, 어. 저는 수술 다음 날 보고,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고압산소 치료를 해요. 다음 날, 그 다음 날 삼 일 정도를 해드리니까 그때 초반에 많이 오시고요. 그 다음에 경과보로 말씀하신 대로 한 이 주 정도 안팎에 뭐 절개법은 실밥 뽑으러, 또는 비절개법 하신 분은 경과 보시는 거 이 주에 한 번 하고, 중간이 없어요. 저희는 육 개월째, 십이 개월째 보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저는 앞에 이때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앞에 되게 몰려 있네요.
저는 삼, 육, 구, 십이.
삼 개월째는요?
그냥 삼 개월마다 이렇게 조금씩 큰 변화들이 일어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식하고 뭐 한 삼 개월까지는 우리가 암흑기라고 하죠. 막 빠지는 시기고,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는 조금 모발들이 올라오고, 또 육 개월에서 구 개월 사이는 조금 더 주변에서 알아보기 시작하고, 결과 나오는 건 보통 일 년 정도 걸리는데, 저도 정수리나 숱보강 수술은 일 년 반까지는 봐요.
네네. 마-, 맞아요. 음. 음, 음, 음. 음. 어, 그렇군요.
예, 그때까지는 좋아질 수 있다고 환자한테 이제 끌고 가는데, 뭐 실제로 그런 경우도 있고요.
오. 응, 응.
그래서 case by case인데 저는 약간 삼 개월 단위로 끊어가는 게 외우기도 쉽고 환자가 예, 또 약 처방하기도 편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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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수술 초반에는 저희가 한 달은 조금 타이트하게 봐요.
음.
수술 다음날 샴푸하고 수술하고 이 주 뒤에 실밥 제거를 하든 비절개를 보고 그 이따 또 한 달 뒤에 봅니다.
음.
로게인이라는 바른 약도 시작도 해야 되고 막 그러니까 저희 병원 관리 치료까지 원하시는 분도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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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네.
그분들은 뭐 당연히 더 자주 자주 오시고.
계속 뵙고, 자주 뵙고.
아니, 이식모가요. 빠졌다 자라잖아요.
예, 예.
그럼 일 년과 일 년 반의 경과도요, 되게 달라요.
어.
일 년 반이
어, 뭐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예,
맞아,
훨씬
맞아요.
맞아.
좋아요. 근데 요렇게 up and down이 있는 분들은 틀림없이 일 년 반까지는 봐야겠다.
그러니까 일 년 차에 뭐 조금 비는, 어, 조금 그래서 보강할게요 했는데 이제 밀, 밀루고 밀루다가 한 일 년 반 됐는데 안
어, 좋아졌어.
그래서
예,
할래요.
어, 어, 어.
예.
어, 그런 경우는
왜냐면
맞아요,
종종 있어요.
아니 이식모는 확실히 일 년 반까지는 이렇게 이렇게 좋아진다니까요.
맞아요. 음.
이렇게.
음.
리터치나 이거를 너무 막 빨리 잡아, 예, 서둘러 하실 필요는
서둘러서.
음, 음.
없고 조금, 예.
예전에 어떤 원장님이 이 년까지 기다렸었어요. 근데 이
음.
어, 그럴 수 있죠.
년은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감정이 계속 너무 쌓여요.
아,
아, 계속
<laughs> 그
환자분이, 아,
미루니까.
환자분과의 감정이 너무 쌓여서 그래서
아,
아,
이 년 만에 자 보강하시겠습니다 했더니 그 선생님의 환자분들이 너무 화를 내더래요.
아. 어.
음,
내가 기- 기다렸는데.
내가 이제까지 기다린 보람이 없다. 그래서 보강은 일 년째 웬만하면 정신건강을 위해서라도 하시는 게 좋다.
아, 그 이,
그래서 네 번의 경과를 오는 이유가 보강의 시기를 결정하는 기준이 되기도 해요.
음, 음. 아, 흐름을 보면서.
그렇죠.
예, 왜냐면
예.
음, 음, 네.
좋아졌다 떨어지면 기다릴 거예요. 근데 이제까지 한 번도 좋아진 적 없으면 바로 할 거예요.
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오히려 지금까지 변화가 미미했는데 좋아지고 있으면 기다릴 거예요.
예, 예, 예.
이런.
맞아요.
그래서
그런, 그런
음, 음, 음.
네 번을 뵈야 돼요.